하면 안 돼? <laughs> 나 대사 생각 안 하고 있었어.
<laughs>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먼저 할게.
아, 그래, 내가 먼저.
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과학대학교 13학번 졸업생인 현재 화성 코스메틱에 재직 중인 황새록이라고 합니다.
아, 맞다.
오케이, 시작할게.
안녕하세요. 저는 12학번 정정호고요. 지금 저도 마찬가지로 화성 코스메틱의 제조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12학번 이동준이고요. 현재 화성 코스메틱 제조팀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도 1, 2학번 화장품과 윤용진입니다. 저는 화성화학에서 근무하다가 지금은 코스맥스에서 품질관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화성 코스메틱 품질 보증팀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주로 하는 업무는 화장품 제조부터 이제 완제품 단계까지 이제 전 과정에 대한 이제 품질 관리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요.
뭐 세부적으로 QA가 있고 미생물, 원료, 기기 분석, 그리고 벌크 파트로 나눠주었습니다. 아, 이건 너무 자랑 같긴 한데. <laughs>
아니,
해?
그래 해야지.
해?
ODM, 화장품 ODM 업체 중에 제일 잘 나가는 회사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색조뿐만 아니라 기초 제품, 향수 뭐 이런 것까지 다 만들고 해외 주요 고객사 중에서는 존슨앤존슨, 에스티로더, 로레알 등이 있고요. 국내에서도 뭐 클리오나 미샤, 요새는 에뛰드까지 하고 있고 고객사가 하도 많아가지고 제가 다 기억을 못하겠어요.
음.
<laughs>
교수님, 엄청 오랜만에 찾아뵀는데 5년 만인데 이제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기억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 자주 찾아뵙지는 못하더라도 연락 자주 드리고 네, 항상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김정현 교수님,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미처 자주 찾아뵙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가끔 한번 오긴 했습니다. 그래서 얼굴 뵈서 기분 좋고요. 그래도 건강 챙기시고 항상 파이팅 하십시오.
네, 정현 교수님, 동준입니다. 스승의 날 정말 축하드리고요. 제가 많은 선물을 못 가져왔지만 제 얼굴을 보시고 힘을 항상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연락 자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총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신입생 때 저희 담당 교수님 맡아주셨는데 좋은 추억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추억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저희가 조금 많이 늦게 찾아뵈긴 했는데 앞으로 연락은 좀 자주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저희가 돈 많이 벌어서 맛있는 거 대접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혼자, 혼자, 전 아니에요.
<laughs> 네.
네?
아, 예.
네.
<laughs>
너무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좀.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준비가 안 돼 있어.
만나서는 또 말 잘하거든요, 저희가. <laughs> 카메라만 보면 약해져요.
기록형이 우리가 좀.